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또 뵙겠습니다. 예? 오늘 뭐 이거 일하라고 이거 주던데요? 또 열심히 일해야죠.
하프타임에 사인볼 팬들한테 그 열 개만.
아, 예. 알겠습니다. 여러분, 첫 번째로 할 일이 생겼습니다.
네.
사인볼에 사인을 하라고. 열 개죠?
네, 열 개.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초록색 티 입고 오신 거예요?
그렇죠. 초록색 맞춰야죠. 전주성을 올 때 항상 초록색 티. 유니폼이면 더 좋죠, 여러분. 그러십니까?
아, 네, 감사합니다.
첫 번째 일정 끝. 네. 이거 입고 하는 거예요? 두 번째로 이거 입고 하겠습니다. 괜찮아요? 네. 괜찮죠?
잘 투어해.
비가 와가지고 투어를 어디 돼요?
밖에는 못 할 것 같고.
밖에 갔다 올까요?
너무 많이 와서.
바지 있으면 제가 하죠. 쇼츠까지 주면 내가 하는데 쇼츠 있어요?
쇼트?
네.
있지?
지금 우리 어디를 향해 가는 거죠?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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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벤치 앉아있는 컨셉으로.
네네네. 이거 어차피 동영상은 아니니까.
딱 서프라이즈로 그 엠지비가 칠 년 만에 칠 년, 칠 년 만에 그 단합 체육대회를 해가지고 거기 가가지고 또 서프라이즈로 팬분들과 좋은 시간 가질 것 같아요. 역시 혼자 하면 힘든데 이렇게 같이 도와줘야. 아, 네. 감사합니다.
오시자마자 많이 바쁘시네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오늘 하루가 정말 길 것 같은데 그만큼 또 좋은 추억이 되겠죠?
정말?
여러분, 무슨 티켓을 받은 게 없는데?
티켓 받은 거 없지? 없어도 돼.
아, 그래요?
뭐 얼굴이 티켓인데 뭐.
감사합니다.
이 동국이 형 그 떼고 니 거 넣어야지.
아, 어떻게 또 떼요.
칠 번 넣어야지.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옆에, 옆에다가.
아, 옆에다가?
조그만하게, 조, 조그만하게. 그 바깥으로 가면 비를 맞는 시, 시설이에요?
안 맞는 쪽으로 한번 나가보실까요?
그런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비디오를 담으려면 또 팬분들도 만나고, 제가 또 일 년에 한 번 오기 때문에 또 열심히 또 하고 가야죠.
네네. 매장 쪽으로 갈 수도 있거든요. 그렇죠.
우리 전북현대 지금 구독자가 몇이죠?
아,
십만을 위해서. 그럼 십만이면 실버 버튼, 버튼 나오잖아요.
네,
거기, 거기 조그맣게 이재성 적어주면. 오, 그럼요. 이거 작년에는 없었던 것 같은데 스타디움 투어도 하고 그때는 없었는데 이런 게 좋은 것 같아요.
네.
경기도 즐겁지만 다른 외적으로도 많이 즐길 수 있는 문화가, 그러니까 열심히 해주세요.
네.
구독자 십만을 위해서 여러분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 지금 여러분 지금 여기 양궁 대표님 선수님들이 이걸 하고 있는데 좀 찍기가 조금 방해가 될 것 같아서 제가 더 쑥스러워가지고 <laughs> 네, 제가, 제가 약간 몰래 볼까요, 몰래?
원래 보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너무 민망해가지고 못 가겠어요. 그냥 졸라가지고. 어디서 해요, 양궁을? 아, 아, 이게 유튜버가 쉽지 않네.
너무 잘하시는데요?
본건이 있어가지고 이게 화면 돌리는 거 어떡하죠? 이렇게 따닥 돌리는 건가? 아, 그냥 반대로 돌려야 돼요? 아, 오케이. 제가 너무 쑥스러워가지고 부끄러워가지고 제가 못해.
자, 여러분, 일단 만나기 전에 양궁 대표, 대표팀 선수들을 만나러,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준비하시는데 죄송해요. 갑자기 들어와가지고. 축구선수 이재성이라고 하고요. 예, 또 공교롭게 같이 또 하게 돼가지고 전북현대 유튜브인데 인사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네.
양궁 국가대표 전우량입니다. 안녕하세요. 양궁 국가대표 임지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양궁 국가대표 남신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많이 응원해주세요. <laughs> 아, 제가 유튜브는 아니고.
전북현대 화이팅 해줘야지.
네, 한 번만 해주세요. 네.
전북현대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응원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이거 진짜 못하겠다. 와, 얼굴이 너무 빨간데요? 너무 민망한데요? 와, 진짜 너무 힘들다. 와, 이제 좀 살 것 같다. 여러분, 우리 지금 바깥으로 나와서 이제 매점에, 매점으로 나왔어요. 자, 우리 매점에 가장 맛있는 그게 뭐예요? 아, 지포. 여러분, 지포가 지금 이천오백 원에 팔고 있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예, 예, 여기서 또 지...
아니, 뭐 하고 계세요?
아니, 아니, 뭐 하고 계세요, 여기서?
아, 지포 드리려고 하나?
아, 그래요? 아, 배성재 위원님께서 지포, 아니, 다 탄 거를
아니, 어, 탔네. 안 탄 거 드릴게요. 아니야, 이거 드릴게요. 아니, 지금 휴식기라서, 휴식기라서 오신 거예요?
일일, 예, 예, 그렇죠. 고향팀에 와가지고.
아, 역시 또.
근데 이거 지금,
아, 이재성 선수 때문에 탔네, 인사하다가.
아, 감사합니다.
이거는 선물 드리고, 제가 저거는 박문성 의원 줄게요.
알겠습니다. 네네. 아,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문성이 형 주려고 하다 보면
아, 그래요? 괜, 괜찮아요? 저거 탄 거?
문성이 형 괜찮아요.
아, 알겠습니다.
나중에
알겠습니다. 네, 잘 먹을게요.
마인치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열심히 중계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가 이제 갈 길을 잃었어요, 여러분. 더 이상 갈 곳이 없답니다. 자, 경기장 한번 보고. 자, 여러분. 저희 경기장이 많이 깨끗해졌죠? 깔끔해졌어요. 저희 있을 때보다 훨씬 더 좋아졌어요. 언젠간 저도 저기서 빨리 뛰는 날이 오기를. 아, 근데 아까 진짜 너무 민망했어요. 어디로 가나요, 도대체? 아이, 뭘 쉬어요. 또 여기까지 왔는데. 비를 맞더라도 어디 우비 없어요, 우비? 그럼 우비 쓰고 갑시다, 우비 쓰고. 저 전데요. 네, 그 혹시 우비 세 개 있어요? 우비 세 개?
우비?
우비 입고 나갔다 오려고.
우비로 나갔다 온다고?
예, 예.
잠깐만, 그거를.
자, 우리 옛날부터 어렸을 때부터 꼬마 팬이 지금 이제 전북현대를 위해서 이렇게 일도 합니다, 여러분. 아, 전북은 하나다.
모자 안 쓰셔도 되세요?
아, 모자, 모자 없어요, 죄송해요. 야, 밑에 오늘 신발도 다 젖을 것 같은 예정이네요. 아, 여기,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우리의 푸드트럭이, 여러분. 첫 번째 푸드트럭. 독일에도 많은 감자, 애비동, 깡정.
깡정. 어, 맛있더라고요.
아, 예. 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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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여기서 자, 여러분, 유학 간 막내 아들이 집에서 환영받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래서 집을 돌아오는군요, 여러분.
이재성 화이팅! 우비요.
아, 우비 어디 있어요?
여기 밑으로 내려가시면 이쪽에 쭉 가시면 있어요.
예, 예. 여러분, 경기장 올 때 식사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지금 푸드트럭을 바, 봤는데 너무 다양하게 많고 충분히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여기 마지막 한마디 하세요.
진짜 잘생기셨어요. 진짜 너무 진짜 팬이에요.
아, 고마워. 고마워. 자, 여러분, 드디어 이제 우비를 사러 왔습니다. 아, 이쪽인가요? 네, 지금 나가는 게 잘못 들어와가지고 입구로 다시 돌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수고 많으십니다. 예. 우비 혹시 살 수 있나요?
담아드릴까요?
아니, 아니, 지금 바로 입으려고. 카메라 한번 잡아줄 수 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뭐 일하시는데 뭐 힘든 점은 없으세요?
네, 네.
없으세요?
네, 너무 행복합니다.
얼마나 되셨어요, 일하신 지?
네, 알바로 하고 있어갖고.
아, 알바로.
네.
원래 전북현대 팬이세요?
네, 맞습니다.
가장 좋아하는 선수는?
이재성 선수입니다.
제가 언제 뛰었게요?
네?
제가 언제 뛰었게요?
십사 년, 사 년.
오, 진짜 찐팬 많네요. 어, 이거 확실히 더 확실히 좋네요.
네.
한마디 여기.
이재성 선수 파이팅!
감사합니다. 예. 시즌권 있으면 뭐 할인되고 그런 거, 아, 뭐 오 퍼센트라도 안 해줘요? 아, 좀 해주세요, 여러분. 아, 전북현대.
아이스크림 잘 먹었습니다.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아, 역사의 순간들을 모아놓은 곳이 있답니다, 여러분. 올해가 창단 삼십 주년입니다, 여러분. 자, 이천 년도 에프에이컵 우승, 이천삼 년도 에프에이컵 우승, 이천십사 년 K리그 우승. 야, 기억이 새록새록 떠오르네요. 이천십오 년 K리그 우승. 감사하게도 저희 사진에 또 해주셨네요. 이천십육 년 와 에이씨엘 우승, 이십이 년 에프에이컵. 아, 가장 기억에 남는 거요. 뭐 하나하나 진짜 다 기억에 남는데, 야, 고르기 힘든데 그래도 이천십육 년 에이씨엘 우승이 뭐 우승도 우승이지만 그때 선수들이랑 너무 재밌게 축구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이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자, 그리운 선수들도 많네요. 네. 여러분, 근데 우비를 입으니까 살짝 더 이게 땀이 나네요. 살짝 벗어도 되겠네요. 네. 안녕하세요. 이게 어떻게 하면 되나요? 근데 이거 그냥 절로 공이 들어가는 느낌인데요? 어, 이거 어떻게 넣어요? 아니, 뒤로.
마지막이에요?
아, 세번 마지막인가요, 이제? 아, 이거 뭐야, 전북현대 골 넣으면 안 되죠? 일부러 그래서 안 넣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어, 안녕, 세원. 안녕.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오셔가지고 많이 즐기세요, 여러분 진짜. 이렇게 제가 비 맞으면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갑자기 제 손에 이런 게 끼어져 있습니다. 이거는 도대체 뭔가요? 때밀인가요? 아니면 감사합니다. 뭔지 모르겠지만 장갑인가? 아니, 물기를 털어내라는 건가?
오, 그렇게 많네.
맞죠? 아까 인사드렸던 양궁 대표 선수님들이 훈련을 시작한다고 합니다.
힘찬 환호성을 부탁드립니다.
대결하는 거예요? 오.
어느 팀이 이길 것 같으신가요?
그래도 아까 인사드렸던 여자 팀이 이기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예. 너무 민망했는데 아까 그분들도 아마 민망하셨을 거예요. 괜히 연습하는데 방해가 된 것 같아서. 그래서 진짜 죄송해요. 사진이랑 사인을 다 해드리고 싶은데 한 분 한 분 다 해드릴 수가 없어서 양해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진짜 제 마음은 그렇지 않습니다. 오, 여기가 잠시만. 여기 엘리베이터도 많이 바뀌었네요, 여러분. 야, 이제 진짜 모든 곳이 전북으로 그냥 도배가 되어 있네요. 집은 이런 느낌이 돼야죠. 아, 예, 언박싱 있어요? 자, 여러분 아까 그 이벤트에 제가 골을 못 넣었는데 마음 착하신 또 직원분이 주셔가지고 어떻게 뜯죠, 이거? 자, <laughs> 근데 벌써 뜯었는데 이게 검은색, 빨간색 유니폼이 나왔는데요? 그래도 다 K리그니까 저희 우리 전 전북현대 우리 김인성 선수가 인성이 잘 있나? 이제 천안 파울리뇨, 과연 전북 선수가 있을까요? <gasps> 이종효 감독님. 그나마 친분 있는 우리 인성이 형 많이 찍어주세요, 우리. 예, 옛 전북현대. 안녕하세요.
이천십칠 년도 사진인데, 예, 예, 군대가 있어요, 아들이 지금.
이천십칠 년이요? 와, 이거 저 백, 백경기 이거 그거네요. 군대가 있다고요?
예, 예.
아, 장난치시, 장난이죠?
아, 진짜.
진짜요?
예.
네, 감사합니다.
예.
군대 갔대요, 군대. 안녕하세요. 안녕.
어떤 사인 어떤 건데?
네, 잘 가.
네, 감사합니다.
네. 저런 친구들이 나중에 군대를 간다는 거죠. 하나, 둘, 셋. 이렇게 큰 거야?
우리, 우리 애기 한 살 때, 세 살 때.
한 살 때, 세 살 때 큰데요.
열, 열소리에서.
기억나? 기억 안 나지? 자.
고맙습니다. 인사, 인사, 인사.
어, 안녕, 다 해봐.
여기 되죠? 반가워. 둘, 셋. 감사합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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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 터졌나 보다. 시작합니다, 여러분. 제가 제일 좋아하는 심장이 뛰는 한 노래. 파이팅!
자, 전북현대모터스 에프씨 이두현 단장님께서 이재성 선수에게 풋프린팅.
아, 전북의 아들 이재성입니다. 반갑습니다.